오늘도 돌아온 창공 스트림 다섯 팩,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고르신 거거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팩, 오늘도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개봉하실 거고요. 첫 번째 트로피우스, 쉘곤, 바오프, 보송송, 해피너스 나왔네요. 핑크 괴물 나왔네요. 핑크 괴물, 핑크 악마. 두 번째 팩, 가라르 불비다마, 아공이, 일레즌, 해피너스, 폭거부스 나왔네요. 세 번째 팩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식스테일, 셀러, 모래두지, 뽑기 아이스, 마지막은 지가르데 홀로그램 나왔습니다. 영격이라고 적혀있는 지가르데. 네 번째 팩, 노라키, 포공곰, 야나프, 파르세, 영격의 두루마리 비룡의 건. 이번에도 홀로그램 카드는 없었고요. 마지막 식스테일, 사나, 야나키, 피아나의 결의, 레지 드래고 홀로그램 카드 이렇게 두 장 나왔네요. 홀로그램으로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오늘은 마천 퍼펙트 다섯 팩을 사왔고요. 오늘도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골라오신 거예요. 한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팩에선 푸크린, 디에드, 베우르, 도깨골 나왔고요. 다음은 게을킹 일격이라고 적혀있는 게을킹 홀로그램 카드 나왔네요. 조금 내려서 카드가 보일 수 있게 두 번째 팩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쿨걸, 삐딱구리, 게을로, 구멍파기 글러브, 마지막은 삼삼들의 홀로그램 나왔습니다. 세 번째 팩, 블로스터, 클래피, 신보러, 파비코리, 마지막은 가라르 파이어 나왔습니다. 홀로그램 이쁘네요. 네 번째 팩. 이번엔 V하고 브이맥스가 좀 안 나오네요. 신보러, 가라르 나옹, 아차프, 하리무. 다음은 일격의 두루마리 아룡의 건 나왔네요. 마지막 팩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글라이거 나왔고요. 블로스터, 파비코, 풀페이스 가드, 마지막은 마자용, 일격이 적혀있는 마자용. 오늘 나온 것은 이렇게 가라르 바이어 홀로그램과 삼삼들의 홀로그램, 게을킹, 일격이 적힌 게을킹 홀로그램, 이렇게 세 장 나왔습니다. 그럼 마치겠습니다. 오늘은 칠흑의 가이스트 다섯 팩을 사도 갈 거예요. 저희 어머니께서 직접 고르신 거라 저희 어머니가 옆에서 또 뜯는 거 도와주실 거고요. 한번 첫 번째 팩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깜깜이, 보송송, 동챙이, 골덕, 마지막은 요싱리스 홀로그램 나왔네요. 이렇게 카드가 보일 수 있게 내려놓을게요. 두 번째 팩 개봉하도록 할게요. 어? 떴다 떴다! 이번 팩 떴다!
뭔데?
도토링, 때때문호, 여기 좀 보이시죠? 반짝반짝거리는 게.
응, 그 뭔데?
이제 한번 해볼게요. 불화살빈, 옛 무덤, 쓰리, 투, 원. 니아 홀로그램 서포트 카드인데, 와, 홀로그램 되게 이쁘죠?
그건 뭐 비싼 거야?
모르죠? 세 번째 팩, 보송송, 코프니, 깜깜이, 파이어로, 마지막은 홀로그램이 아닌 스파이럴 에너지 이렇게 나왔고요. 네 번째 팩, 동챙이 나왔네요. 흑나숭, 노가스, 전룡, 마지막은 정의의 글러브. 마지막 팩 고스 나왔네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캘리몬, 오기지개, 다탱구, 마지막은 즈미 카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나온 것은 니아 서포트 카드죠. 홀로그램이 되게 이쁘게 나왔는데 이거 나왔고요. 요싱리스 홀로그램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